칸나야,
네?
뭘 이렇게 빨빨대고 다녀? 돈 안 갚아?
아, 지금, 아, 이거 갚으면 손해예요.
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이거 들고.
사장님은 뭐, 내 동반자니까 이거 줄게요. 야미, 야미,
어, 개구리 쿠키 고마워.
머리에 꽃단 맑은 눈에.
야미.
야미.
귀엽네.
오케이.
뭐야, 그거는?
이거 레어 아이템.
뭔데?
이거 뿔 그 소리 낼 수 있어요. 뿌뿌뿌뿌 이렇게 이거 어그로템.
누구 뿔이야, 그거? 누구 뿔 뜯어온 거야?
유니아 뿔 맛있더라.
이거 유니뿔이야?
네네.
아니, 저 색깔이 다른데?
그러네. 아니, 얼마나 자꾸 뜯었으면은 뿔이 휘었어.
<laughs> 자연산입니다.
아, 자연산이군요.
오해하지 마세요.
도쌤 들어오셨던데.
네, 지금 기다리는 중. 그리고 선물도 준비.
아, 지금 도파님 기다리고 있는 거야?
네.
선물 뭐 준비했는데?
보안경.
아, 방금 쓴 안경?
네네.
아, 안녕.
오,
어, 얼리겠다.
돈이 최고긴 한데.
아, 엄중식님 모자 주려고 했는데. 아, 바보 같은.
뭐, 뭐, 엄준식 모자?
엄준식이라니요. 엄중식님 모자.
아,
네네.
아, 그 모자? 아, 하긴, 도쌤은 그 선글라스 많이 쓰시니까 선글라스 좋아하시겠다.
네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 드리려고요.
어,
기다리는 중. 근데 안 오시네. 기다리는데?
귀여운 우파루파 팔아요.
우파루파 얼마?
내가 비늘이들 사줄게.
오호호! 그러면은 집에 수족관 만들어서 담금해야겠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실한 놈으로 부탁드릴게요.
몇 마리야?
한 마리.
한 마리에 200원. 오.
일 끝나고서 시원하게.
오, 옷을 벗어야 되네.
<laughs> 안 벗어도 돼.
좋았음.
Hi? 그 혹시 좀 싸게 해주면 안 되나?
예, 100원에 드릴게요. 사람들이 500원 받으라 그랬는데.
수금이 아닌데? 그 뭐지? 수표.
아우, 죄송한데 혹시 그러면 화약 있으세요?
어, 있어.
그러면 돈 됐으니까 화약으로 주실? 아, 오, 두 개. Good. 충분함. Thank you요. 고생하세요.
오케이. 나도 내 인생을 위해 뽑기 가차를 한번 해야겠다. 어. 아니, 씨. 운영자님.
네.
운영자님, 저 이거 이게 자꾸 사라져요.
농작물이요?
아니요, 아니요. 이 땅이 <clears throat> 밭이 자꾸 사라져요.
아, 그 우클릭으로 해보실래요?
Double triple pentakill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 감사합니다.
와, 채팅하니까 바로 와주는 거예요?
응.
<gasps> 조금 무서웠어.
왜 무서워? 착하신 거지.
아니, 얼굴이
유니님 제가 무섭나요?
너무 무섭네.
좀 뭔가
귀엽지 않아?
무서워요. 아, 저,
어딜 봐서 제가 무섭죠?
아니, 그렇게 보면은 또 무서워요.
<laughs> 봐서 무섭대요.
좀 위를 보실 수 있나요? 위 좀, 좀 귀여워요.
이거 뭐야? <laughs>
어? 오빠이?
어, 아니요, 아니요, 이거 매력 포인트.
매력 포인트래.
스위치인가? 오른쪽 스위치는?
어, 어, 어.
<laughs> 도망갔나요?
음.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혹시 뭐 주실 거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진입이 느려가지고 단호한데? 뭐 없어요?
어, 드려요? 이거 드릴게요.
낚시?
아니 이렇게 좋은 걸 줘도 돼요? 사람들이 이런 걸 막 주네?
뭐 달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수선 이거 사기 아니에요?
근데 저는 낚시를 안 하는, 전 농부라서.
그러면 사양하진 않을게요 이것도.
냉?
맞습니다. 아니 마을에서 도발하는 게 제일 빠르겠네.
농부가
아니, 근데,
그거 만든 사람?
내가 하는 거.
재미없겠네.
재미가 없긴 해.
<laughs>
아 진짜 너무 재밌.
네.
아니, 여기 그 초대권 어디서 사?
아, 누나 일로. 아까 나한테 영혼 있다고 그러더니 초대권 살 돈은 있나봐.
우리 윤희는 초대해야지.
그분도 아이돌.
음,
오,
누나 그럼 혹시 나도 혹시 오면 소개 한번 가능한가?
뭐가 가능해?
소개 한번 서로 인사 타임 이 정도.
어이구, 아, 인사타임. 인사타임 해줄 수 있지.
누나 뭐 필요한 거 있어?
나 5,000원.
내가 5,000원은 그 내 권한으로 뽑을 수가 없는데 그 새로 6,000원 넣었나?
됐다. 사줬다.
오.
되셨나?
음,
그거 누나 그 마크 닉네임 틀리면 말해주셈 혹시나.
이제 10,000원이 있으니까 이걸로 농사할 거 좀 사고, 이거 하나만 사볼까?
초대권 한 개에 얼마나 시간이 필요해?
응? 오래 걸리지.
하루?
한 7시간?
음, 사장님이 7시간이라면은 사장님이 얼떨벌을 40분으로 깼으니 나는 7시, 아, 그 13시간이잖아?
음.
그러면 2.5배? 그러면은
갑자기 또 수학하고 있네. <laughs> 존나 어이가 없어. <laughs> 아니, 그래서 여기서 사는 거 아니야? 5,000원으로?
뭐야?
귀여운데?
음,
되게 귀여운데? 가방? 그니까 또 마리오 거북이잖아.
아, 저 마리오 카트 생각이나. 어, 여자였어. 더 귀엽겠다. 인정.
그니까. 윤희도 가차 많이 해?
가짜였어?
응.
음,
빨리 마크 하고 싶겠다, 그지?
어,
윤희도 막 친구들 만나고 다니고.
내 친구 많이 있었나? 날, 한 번 합방하는 사람 날 기억하고 있겠지?
예, 당연하지. 누가 기억을 안 하겠어, 윤희야.
박정훈 씨한테 만나도, 어, 누구세요?
응.
할 것 같아서.
<laughs> 누구세요 하겠냐고.
<laughs>
어? 러스트에서 어? 얼마나 오래 있었는데 같이 다들.
어, 발로란트 내전도 같이 했네?
그러네. 그게 까먹을 수가 없겠다, 그지?
친구라고 해도 돼, 박정훈 씨.
응. 다음에 만나면 종우야 안녕 한번 해봐.
오케이. 정우야, 안녕.
나 유니 이렇게.
나 아야츠노유니.
알겠지? 응.
반갑고.
반갑고 너가 여기 짱이냐? 막 이러면서 해봐.
<laughs> 뭐, 찬이 완이라는 건가?
응.
음. <laughs>
뭐야?
잘한다.
그럼
와. 오,
신기하지?
재밌겠다. 진짜 뭔가 선물을 숲 같다.
그지?
지금 이거 하고 있어서 행복해요.
행복하기보다는 아무 생각이 안 들어.
응.
님들 다 밥 먹으러 갈게.
뭘, 갑자기?
응. 밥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
어, 맞는데.
음. 밥 먹고 와. 이제 밥 먹고 해야지 이제. 슬슬.